자기야, 나 어깨 좀 조금 만져줄 수 있어? 아니, 너무 막 뻐근하고, 막 불편해. 게다가 막 한 번씩 전기가 막 찌릿하는 것처럼 막 찌릿하는데 몸에 이상이 있는 게 분명해, 이거. 어, 요즘 왜 그러지? 어깨가 많이 뭉쳤나? 해줘, 해줘. 좀만 주물러줘. 아우, 아, 대박. 아, 너무, 너무 아프다. 와, 이거 어깨 안마 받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. 그동안 몸을 너무 혹사시켰나 봐. 와, 근데 진짜 시원해. 어, 그 뭐, 안마 배운 적 있어? 근데 왜 이렇게 잘해? 아, 아, 씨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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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우, <laughs> 아니. 놀래서 순간 아파가지고. <laughs> 욕한 거 아니야, 욕한 거 아니야. 그, 그, C, C, C. 그, 오란 씨, 오란 씨. 미안. 아, 잠깐만. 어, 화난 거 아니지? 조금 나빠진 것 같은데. 어, 내가 미안한데. 아, 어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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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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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아, 진짜, 와. 정신이 번쩍 드네. 와, 와, 진짜 살 것 같아. 어깨가 사라졌어. <laughs> 어깨가 사라진 것 같아. 아, 고마워. 진짜 가볍다, 어깨. 아휴.